내 먹자.
아니 그거 하자며.
어? 뭐를?
그거 우리 집에 있잖아.
아니 그거 안 샀어. 아, 쌈장 사야.
뭐 농협에서 미나리를 사고 삼겹살을 샀는데 와사비를 주는 클래스.
나뭐 쌈장 사야.
쥐기네요. 자, 그래서 욕지도로 들어갑니다. 일단 하나로마트에서 장 보고 필요한 거 있어서 사고 갈 예정입니다. 여기 항상 욕지도 가기 전에 중앙에 가기 전에 들리는 곳이네요. 간단하게 먹을 거 사고, 네, 욕지도 들어가 볼게요. 한시배입니다. 한시배. 오늘도 낚시 캠핑 출발. 참새가 방앗간을 지나칠 수 없지. 오늘의 낚시는 통영 낚시 지렁이 사고 갈 겁니다. 안녕하세요. 지렁이 사고, 줄 하나 사고, 고개 다지 웜 사고. 보자, 뭘 살까. 보자 보자 보자. 벌크 지금 있었던 것 같은데. 그렇지, 요 있지. 좋아 좋아. 이게 어디서 나왔냐? 오, 겁나 귀여워. <laughs> 이 뭐야? 아, 겁나 귀엽다. <laughs> 겁나 귀여워. 와. 항상 욕지도 갈 때 오는 통영낚시. 소심하게 유튜브 하기. <laughs> 아주 과감하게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네. <laughs> 감사합니다, 형님.
예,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예.
빨리 도망가자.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오늘은 영동해운에서 배를 타고 갑니다. 욕지도 여기 이쪽은 또 오랜만이네요. 티켓하고 차하고 같이 실어서 가볼게요. 여기 보면은 시간표가 다 있고, 음, 요 삼덕항 와서 처음, 예, 시도해봅니다. 한번 가볼게요. 삼덕항의 충무김밥. Let's go. 여기 마트 앞에도 술, 술이 다 있네. 술이다. 충무김밥. 자, 봉자도 추워요. 우리 봉자도 이제 유튜브 출연해야지. 봉자야. 눈이 왜, 눈이 와 그랬더노? 싫어. 웃어라. 으, 눈물. 우리도 가자, 봉자야.
도착! <laughs> 네, 이렇게 매점도 있습니다. 안에 매점 있고, 우리는 삼각김밥이 아니고 충무김밥 먹을 겁니다.
이거 넣어줘.
그래서 이렇게 안에 카페테리아 같은 딱 자리가 있죠. 자, 출발합시다. 비주얼스. 음. 아니, 하고 있어. 죽이 잘 맞. 뭐 자꾸 뭐 두드리는데.
도쿄 아니 후쿠오카.
후쿠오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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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쿠오카.
이게 오이에 뭐가 들어간 거예요?
다시마, 염장 다시마.
이게 염장 다시마, 식초.
식초 좀 주세요.
카메라 들고 오는데 식초도 줘야 돼? 아이고. 자, 우리 와이프가 하는 맛있는 요리.
아, 조용히 제발. 아, 설치, 아, 설치지 마.
유튜버는, 유튜버는 원래 목소리가 커야 돼요.
설치지 말라고.
음. 자, 우리 와이프가 해주는
하지 말라니까.
얼굴은 안 나옵니다.
이 정도면 오빠 내일 모레까지 <laughs> 먹어도 된다는. 내가 봤을 때는 내가, 내가 정상으로 나오고 얘는 조금 이상하게 나올 것 같다. 구름.
아, 이제 아침 열한 시인데 밥을 먹고 낚시를 하러 가겠습니다. 밥은 일단 짬뽕 먹기로 했는데 한번 가볼게요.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아마 짬뽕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출발해 보겠습니다.
클래식해.
야, 이 올 때마다 못 먹었는데 오늘 일요일이라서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자, 욕지 반점 들어가 보겠습니다. 출발.
그럼 뭐라 해놓고 잘 먹을 거면서.
고등어 김밥 아이가?
여기 김밥이 내 할머니 김밥 맛있어.
어, 상호가 뭔데? 노란색.
자, 욕지 반점 먹고 나왔는데 뭐 그냥 그렇습니다. 예, 짜장면, 간짜장 조금 뭐 먹을만 하고 짬뽕은 완전히 아닌 걸로. 그래서 조금, 예, 다음엔 안 먹을 것 같아요. 원래 몇 군데 없는데 뭐 저번부터 왔, 왔을 때마다 뭐 문 다 닫혀 있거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시간이 안 돼서 못 먹었거든요. 오늘은 먹었는데 뭐 그닥, 예, 그닥인 걸로. 낚시방 가서 지렁이 좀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나 지렁이만 쓰려고요. 예, 예, 지렁이만 살려고요. 항상 들리는 곳. 지렁이요? 그냥 한 통만 있으면 됩니다. 예. 어허, 이렇게 낚시방 오면은 여러 가지 다양한 것이 있습니다. 내가 살라고 했던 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조언도 딱 듣고 어디 가서 낚시가 되는지 네 물어보고. 그래, 이거 살라야지. 이거 요겁니다. 제가 살려고 한 거. 여기는 대풍바위 샤워장. 샤워하고 나올게요. 여기는 대풍바위 취사장입니다. 짬 버리는 데 있고 온수 나오고요. 여기 전자레인지 있고, 저는 베개까지 네, 빨았습니다. 베개 피지 냄새가 많이 나네. <laughs> 네, 잘 마치고, 자, 이제 낮에 짬뽕 아침에 이제 먹고, 지금 시간이 열 시인데 짬뽕 먹고 낚시를 이제 하러 가려고 합니다. 이제 와이프는 이제 씻으러 어, 이거 총총총총총. <laughs> 가네요. 샤워장 이용 시간 이렇게 시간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물만 아껴 쓰면은 제가 봤을 때 어, 시간은 그렇게 구애는 받지 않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일요일이라서 사람이 이제 다 가고 아무도 없습니다. 저희 양, 양쪽에 다 사람들 철수하셨고요. <clears throat> 저희도 어제 한 열 시쯤에 잤어요. 나머지 분들은 거의 여덟 시에 주무시더라고요. 잘 끝냈고, 예, 설거지를 이제 낚시할 준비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식기들은 이렇게 끝나고 나면은 일광욕을 조금 시켜주는 또 작업이고요. 자, 어디로 가볼까나.
안녕하세요. 할머니 집 최고 멋진 데 사네, 야. <laughs> 최, 최고 좋다.
자, 오늘 포인트는 파라다이스, 네, 뒤쪽입니다. 파라다이스 캠핑장. 와, 자, 오랜만에 이 포인트로 왔네요. 여기, 여기도 이제 다 이제 돌, 돌밭이죠, 돌밭. 그래서 오른쪽에는 저 갯바위 가서 이제 감시 낚시 하고요. 저희는 왼쪽에 그 포인트로 와서, 예, 던질 예정입니다. 저번에 이제 물에도 들어가 봤었는데, 여기도 이 물에 들어가면은, 어, 문어도 있고, 예, 전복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좋아요. 포인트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와, 국산 지렁이 땡땡하네. 첫 번째 캐스팅. 수심 그렇게 깊게 안 좋거든. 근데 여기 앞에, 앞에는 수심이 낮아. 그냥 하면 돼, 그대로. 그러니까 그거 위험해, 위험해. 거긴 안 돼, 거긴 안 돼. 유진아, 여기서, 여기서. 요 앞에서 요 돌틈 사이에서 던져봐봐. 요, 요 앞에 맘, 판판한 데 있지? 거기서 앞에다가 그냥 돌, 돌 옆에다가 싹 던져봐봐. 보자, 보자. 오, 볼락이, 볼락이, 볼락이다. <laughs> 내가 말했지? 아, 작년에 왔을 때 여기서 많이 잡았는데 실패. 우리 와이프만 두 마리 볼락 잡고 남자들은 실패. 그래서 다음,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녁에 이제 낚시 갈 겁니다. 그리고 안에 이제 들어와서 또 맛있는 거 먹고, 네, 나가보려고 합니다. 우리 와이프가 또 먼저
숙전, 호박전.
쑥, 쑥대머리.
숙전입니다. 캠핑 오면 원래 뭐 캠핑 원래 오면은 먹고 마시고 자고 먹고 마시고 자고 낚시하고, 네, 그 정도입니다.
드셔보세요. 맛이 있을라나?
뭐 항상 찍으러 올 때는 컨텐츠 생각하면서 아 영상 좀 유도 얘기도 해야 되겠다 하는데 막상 찍으면은 그렇게 안 되지. 네. 일단은 맛있게 좀 먹고 쉬었다가 이 차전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노을이 좀 지고 있고 이제 대송방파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포인트는 유동방파제로 왔습니다. 유동방파제. 여기는 원래 무늬오징어 포인트인데 여기도 보시면 지금 여밭이 수초랑 모래랑 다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출발해 봅시다. 와, 멋있다. 하, 영화 같다. 아, 이 대송방파제 지금 또 쎄한데 일단은 완전 밤이 안 지났기 때문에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해가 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는 걸로. 또 지금 뭐 지금도 마찬가지로 잡어 하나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밤에 이제 원래 집어등을 좀 펴야 되는데 집어등 안 들고 왔기 때문에 형님이 가지고 있는 집어등 예, 펴고 나중에 또 해볼, 해볼 겁니다. 일단은 이렇게 하다가 입질 오면은 다시 카메라 켜, 켜볼게요. 자, 지금 와이프 한 마리, 저 형님 한 마리 이렇게 볼락하고 지금 쏨뱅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저도 좀 분발해 볼게요. 드디어 최관장 히트했습니다. 고기가 어머 안 보인다 지금. 좀 힘 좀 써봐라. 힘 좀 써봐라. 힘 좀 써봐라 제발 커져라. 얍. 오, 오 뭐야 이거. 우와, 우와, 우와. 네. 형님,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와! 대박, 대박.
잡았노? 와, 크다, 씨.
엄청 크죠? 이야.
와, 대박이다.
어.
여기가, 이게 저, 저 십자가 모아서
야다, 야.
<laughs> 구독자님들.
물 들어온디.
네. 좋아, 좋아. 몇 센치고?
아, 죽이 더 이렇게.
와, 안에 넣어 뺐노?
집게로 빼야 되겠다, 갑자기.
예. 보여주인다.
예.
와, 크다.
뭐야, 그지, 형님?
이야.
이십일, 이십이 되겠다.
와, 이거 횟집 가면 칠만 원짜리다.
대박이다. 자, 빨리 분발해요.
형님 왜 왔어요? 빨리 낚시하셔야지, 빨리, 형님.
아, 나 구, 구경, 구경하러 왔지.
구경.
구경할 게, 자, 자 잡으려고 그랬는데, 자, 저 수정됐네.
아, 피난다, 씨. 오, 저 힘 좀 쓴다. 오, 그래, 그래, 그래. 오, 날라오진 않는다. 오, 좋아, 좋아. 오호! 호들갑 낚시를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요 정도 사이즈? 한 십칠? 십칠 정도? 아, 먹을 수 있는 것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힘 어땠어?
완전 바바바바바바. 예! 자, 오늘의 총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우후, 우후, 우후. 많아, 많아, 많아. 우후. 살려주는 거 없습니다. 저희는 이, 이, 이틀 동안 고생했기 때문에 다 먹을 겁니다. 이거 내가 잡은 거네. 내가 잡은 거 제일 큰 거. 이야, 으아, 그만 튀어, 그만 튀어. 내가 잡은 놈. 와, 씨. 대박 크다.
오.
초밥 딱 하나에 밥 하나씩이네.
자, 갑니다.
이게, 이게 제일 큰 놈입니까?
예.
응? 그래, 일로 와봐.
톡톡이 여러분 어서오세요.
뭐라?
와섭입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거제 학.
들어와서 라면을 먹습니다.
아, 이거 근데 너무 맛있어.
낚시 후에 먹는 라면은 최고의 맛, 맛이지.
아, 시간 아침 아홉 시입니다. 너무 잘 자고 일어났고, 이제 퇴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정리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아주 깔끔하게 네, 치우고 퇴근합니다. 자, 보이시죠? 깔끔 퇴근! 아, 욕지도에서 좀 좋아하는 음식점입니다. 칼국수가 맛있어서 오려고 하거든요. 여기 또 맛집이라서 오늘 또 오랜만에 먹어보는데, 네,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아침 시간이라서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없습니다. 자, 맛있겠다.
내 기준을 조금 내 기준을 낮추니까.
아니, 발을
지금 아, 아예 지금 거의 돌아 누웠다.
<laughs> 아, 지금 미치겠다.
응. 알바, 알바 이런다.
손발은
야.
자네?
고객님.
욕지도 캠핑 낚시는 이렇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루 자고 일어났더니 상태가 안 좋네. 그 다음에 잘 먹고 잘 놀고 낚시 잘하고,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빠바이.
Thank you. Next.